2026년 파주시 지열 태양광 보조금 지원사업 사전 접수 안내. 안녕하세요. 대성지열 북부센터 김정배 이사입니다. 경기도 북부의 대표도시 파주시는 장단콩, 파주인삼, 파주쌀 등 특산물이 유명하고 임진각 평화누리, 파주 프로방스 마을, 헤이리 예술마을, 감악산 출렁다리 등 풍부한 관광자원을 갖춘 도시입니다. 이러한 문화와 자연이 어우러진 파주시 전 지역에서 이제 신재생에너지 보조금 지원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수도권임에도 풍부한 자연경관과 전통이 함께 어우러져 친환경 도시로 손꼽히는 파주시에서 2026년 신재생에너지 지열보일러와 태양광 보조 사업을 사전 접수받고 있습니다. 2025년 기준 파주시에서 지열 냉난방을 신청하시면 2025년 기준 지열 냉난방 시스템의 총 공사비는 2,500만 원입니다. 정부 무상 보조금이 1,205만 원 지원되며 파주시는 별도의 지원금이 없어 최종 본인 부담금은 약 1,295만 원입니다. 지열 시스템은 단순한 난방뿐 아니라 여름철 냉방과 온수까지 해결하는 올인원 시스템으로 기존 기름가스 보일러 대비 매달 3,040만 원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석연료 연소가 없어 안전하고 친환경적이며 설치 후 약 35년 내 투자비 회수가 가능한 경제적인 선택입니다. 가정용 태양광 정부 보조 사업도 알려드리겠습니다. 2025년 태양광 발전 지원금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5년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총 공사비는 493만 원이며 정부 무상보조금 179만 원을 받아 최종 본인 부담금은 314만 원입니다. 태양광은 설치 즉시 전기요금 절감 효과를 체감할 수 있고 남는 전기를 판매해 추가 수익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전력 사용량이 많은 주택, 상가, 농가, 공장에서는 높은 효율을 자랑하며 필수적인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2026년 지열 태양광 정부 보조 사업 사전 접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보조금은 매년 정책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2026년 보급 지원 사업은 사전 접수를 통해 선착순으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파주시 전 지역 주민 여러분께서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접수 및 상담 문의는 대성지열 북부센터 김정배 이사 010-9184-1003입니다. 친환경 도시 파주시에서 지열과 태양광으로 냉난방비를 절감하고 미래 세대까지 안전한 에너지 환경을 만들어 가세요. 파주시 주민 여러분, 난방비와 전기료 절감은 물론 친환경 에너지 전환까지 실현할 수 있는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